이 길은 그, 그때 이제 오공이랑 산책을 왔다가 그 실패했던 그 길이에요. 오늘은 이제 아침에, 음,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, 어, 치치도 이제 사냥하러 나가지도 않고, 그래서 이제 둘을 같이 데리고 왔어요. 그러니까, 어, 낯선 길이죠. 저 오공이가 기웃거리는 길까지는 이제 두 번쯤 왔고, 여기서부터는 이제 처음 오는 길. 그러니까 오공이도 여기서 오려다가 이제 멈춰버렸던 그 장소예요. 원래는 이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애들이 계속 이쪽으로, 어, 영역 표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저도 이제 같이 이, 이 아이들이 좀 더 좋아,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거를 이쪽으로 올라서 가, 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꼭 비슷한 길이면 길이 이제 두 개, 이 밑은 바로 또 도로고 이쪽은 그냥 논길처럼 되어 있는데, 뭐 애들이 이쪽을 좋아하고, 어, 그리고 이쪽이 더 안전하면 굳이 이 사람이 다니는 길을 갈 필요는 없잖아요. 저도 이제 이거 아이들이 오히려 저한테 가르쳐준 길이니까 아이들을 따라서, 어, 왔어요. 오공아, 왜 와? 그리고 이렇게 산책을 할 때는 사실은, 어, 혼자 데리고 오는 것보다 두 아이를 같이 데려오는 게 훨씬, 어, 잘 따라와요. 어. 우리 한 애, 한 애를 데리고 가면 한 애가 그 아이를 뒤 쫓아오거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영역 표시를 제가 못하게 했던 그 장소죠, 여기가. 음, 이제 오-, 다시 온 거죠. 그때야 또 비슷한 행동을 또 하거든요. 음. 그러니까 얘들이 와서 하는 행동은 그냥 쓰-, 쓸데없는 행동이 아니라, 어, 얘네들이 이제 본능에 의해서 하는 행동이니까, 음. 본능이고 뭐 이유가 있는 거죠, 얘네들한테는. 그렇게 해야 하는. 그리고 또 이, 이런 데는 또 뭐 두더지 같은 야생동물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뭐 고라니라든가, 어, 토끼 뭐 이런 것도 내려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그런 동물의 그 배설물 냄새 같은 것도 얘네들의 이제 호기심을 이제 자극할 거예요. 오공아, 이제 제가 핸드폰 카메라로 계속 찍어서, 어, 자세하게 안 나오죠. 이렇게 클로즈업이 안 돼. 이제 치치는 자기가 이제 소변을 볼 위치를 적자 찾았어요. 음.
그래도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그래서 지금 묻지 않고 또 이러고 있네. 좀 잘해는 그냥 소변을 묻네요. 소변인지 대변인지. 대변 같네요. 한참 걸리네. 어휴, 대변이다. 응, 대변이네. 어이구, 어이구, 잘 놓네. <gasps> 많이 놓네. 많이 놓. 어, 어휴, 많이 놓네요. 예. 지금 이제 냄새 해놓고 깨끗하게 뒤처리를 하고 있어. 어이, 잘했어. 어이, 시원해. 어, 그래서 기운만 거리고. 오늘은 어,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좀 놔두면 잘 따라와요. 응. 제가 욕구를 억제해서, 억제하면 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참을성, 참, 참을성을 발휘하지 못하고, 어, 얘네들을 강제적으로 하려고 했을 때는 이제 안 따라오는 거죠. 음. 아, 뭐 하고 있어? 음, 뭐 이렇게 소리가 났어요. 그 소리가 여기 비닐봉지에서 소리가 나니까 또 바싹 긴장을 해서. 어. 음. 근데 방 안 키워보시, 고양이 키워보신 분 다 알잖아요. 방 안에서도 주인이 뒤에서 등으로 톡 건드리기만 해도 이렇게 흠칫 놀라요. 그 정도로 애들이, 어, 정말 계속 무슨 냄새가 나나 봐요. 어. 안전한지 이제 확인을 해야지 이제 앞으로 나가는 애들이니까. 어, 이곳이 이제 어떤 곳인지, 어떤 동물들도 있는지 또 치치를 또 살피고 있네요. 또. 어. 치치, 음, 여기를 보고 있네요. 뭐 하는 데인지 주변을 자세하게 살피고 있어요. 처음 오니까. 음. 이제 자주 오면 살피지도 않아요. 어, 다 아니까. 길을 다 알고 뭐 있는지 알고 위험한지 알고 다 아니까. 음. 고양이를 이제 치치 빨리 와. 잠깐 앉아서 얘들을 이제 기다리면서 어, 고양이를 이제 산책시키는 분이 제일 염려하시는 분이 그건 것 같아요. 고양이가, 음, 산책을 데리고 나가거나 밖을 데리고 나가면 그렇다면 이제 얘네들이, 음, 어, 영역이 넓어져서 집을 나가고 가출하고 이런 게 빈번해지지 않나요.
어, 어떤 면에서 사실이죠. 왜냐하면 얘네들이 밖을 경험하면서 밖을 이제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. 그러니까, 어, 또 밖에는 또 집안에 갇혀 있는 것보다 다양한 이제, 어, 자기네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재미를 줄 수 있는 요소들이 많으니까 밖을 다 나오고 싶어 하죠. 애들도 똑같잖아요. 한번 밖을 경험하면. 어, 특히 청소년기나 이럴 때는 밖, 밖에 굉장히 나오고 싶어 하고, 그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맨날, 어, 부모님이 가지 말라고. 어, 저, 저기 위험하다. 이게 아무래도 저기 뭐 덫인 것 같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덫이면 이거 누가 여기다 덫을 놨네. 어. 또 멧돼지나 이런 것 때문에. 안 돼, 안 돼. 오지 마. 덫이네. 위험해요, 이거. 위험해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여기 안 돼요. 안 돼요. 위험해요. 음. 근데 이제 영역이 넓어지는 거는 이제 확실한데, 그런데, 어, 반드시 예, 유념해야 될 건 산책로와 야시, 자신의 영역이 일치하지 않아요. 어, 산책로는, 어, 인간이, 그러니까 이 반려인이 얘, 얘들하고 같이 걷기에 적절하다, 적절하다고 믿고 만들어, 만들, 스스로 만든, 스스로 개척한 그런 길이잖아요. 그러니까 인간의 편의에 의해 만들어진 길이고, 얘네의 영역은, 어, 다른 고양이와의 그 역학관계라든가 안전이라든가 이런 것이 중시돼서 얘네들 스스로 만든 영역이잖아요. 그러니까 산책을 아무리 다닌다고 해도 그 얘네들의 영역이 넓어지거나 하진 않아요. 음. 오히려 얘네들의 여-, 영역이, 영역, 영역은, 영역이 넓어진 이유는, 어, 성격이라든가, 음, 얘네들이 좀 더 활동적인 아이는 영역이 또 넓어지는 거고, 그리고, 음, 성격이라든가, 그리고 주변 고양이들, 그러니까 길냥, 길고양이하고의 관계, 그것에서, 어, 어, 만들어지는 거지, 어, 반드시 산책을 다닌다고 영역이 넓어지지는 않아요. 어, 소심한 고양이는 아무리 산책을 다녀도 그 반려인과 살고 있는 집 주변을 떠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밖에 나가면 다른 고양이들한테, 어, 밀려버리니까 거기까지 갈 수가 없는 거죠.